안녕하세요. 꼬마농부네요. 오늘은 고추모종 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고추는 키우기 쉬운 작물은 아니지만 주말 농장 인기 작물 중 하나이고 저도 매년 심는 작물이에요. 고추 모종은 4월 말에서 5월 초에 심어요. 저는 모종을 구입해서 심어주었는데 직접 모종을 키우실 분들은 고추 모종이 자라는 기간을 역순으로 계산하여 1월부터 고추 씨앗을 뿌려 모종을 키우시면 됩니다. 모종을 심기 전에 물을 흠뻑 뿌려주었어요. 고추 모종을 심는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호미 자루를 이용하여 모종의 뿌리 부분이 들어갈 정도의 구멍을 만들어주세요. 고추 모종 심는 간격은 45cm 이상으로 어른 손 두 뼘 정도면 적당합니다. 모종 트레이 아래쪽을 조물조물 누르고 아래쪽 줄기를 잡아 살짝 들어 올리면 모종을 쉽게 뺄 수 있어요. 구멍 안에 모종을 넣고 모종을 넣은 채로 구멍에 물을 부어주세요. 물이 어느 정도 스며들면 흙으로 덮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모종을 넣은 채로 물을 주고 흙으로 덮어주면 뿌리가 땅에 밀착되어 자리 잡기가 훨씬 쉬워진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모종 넣고 물 붓고 흙으로 덮고 흙을 살짝 눌러주기. 이렇게 고추 모종 3줄을 심었습니다. 나머지 모종은 조금 다른 방법으로 심어볼게요. 방울토마토 영상에서도 동일한 실험을 했었는데 반은 모종 그대로 심고 나머지 반은 뿌리 부분을 조금 잘라 심어줄 거예요. 모종을 구입해서 뿌리 부분을 보면 뿌리가 휘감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보통은 뿌리가 다칠까봐 애지중지하며 휘감긴 뿌리 모양 그대로 심는 경우가 많잖아요. 저도 지금까지는 그래야 하는 줄 알고 그렇게 심어왔는데 최근에 어떤 농사 고수께서 뿌리를 끊어 심으면 오히려 뿌리 내리기가 쉽고 더 잘 성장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수십 년 농사에서 나온 노하우라고 하니 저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정말로 뿌리를 끊어 심으면 더 잘 자라는지 직접 확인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성장 과정을 비교해서 어떤 방법이 더 잘 자라는지 영상을 통해 공유하도록 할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고추가 키우기 쉬운 작물은 아니지만 몇 가지 사항만 주의하면 주말 농장에서도 고추를 잘 키울 수 있어요. 고추 지주대 세우는 방법과 병충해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을 준비해 볼게요. 고추 모종을 다 심고 나서 물을 흠뻑 뿌려주었어요. 이제 땅속에서 잘 자리 잡고 튼튼히 뿌리를 뻗어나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올 한 해 건강하고 즐겁게 농사 지으시기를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